안녕하세요. 건강 라이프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아주 친근한 식재료, 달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달걀은 완전식품이라고 불릴 만큼 영양가가 풍부하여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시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좋은 달걀도 어떻게 섭취하고 보관하느냐에 따라 우리 건강에 약이 될 수도 혹은 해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삶은 달걀의 경우 잘못 보관하면 예상치 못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달걀의 놀라운 효능부터 올바른 섭취 및 보관 방법, 그리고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까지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달걀은 자연이 우리에게 선물한 완벽한 영양 덩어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 50g의 큰 달걀 하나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단백질이 67g 함유되어 있으며 필수 아미노산이 균형 있게 들어있어 근육을 만들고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근육량이 줄어드는 것을 걱정하는 분들에게 달걀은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달걀의 노른자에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눈 건강에 중요한 비타민 A와 뼈 건강에 필수적인 비타민 D, 그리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E 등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또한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성분은 눈의 노화를 늦추고 황반 변성 같은 안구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달걀을 꾸준히 섭취한 노인들에게서 황반 변성 발생률이 낮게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뇌 건강을 위한 영양소인 콜린도 달걀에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콜린은 기억력 유지와 인지 기능 개선에 기여하며 최근 연구에서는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뇌 질환 위험을 낮출 수 있다는 가능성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달걀에는 면역력 강화와 신진대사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셀레늄과 아연 같은 미네랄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셀레늄은 세포 손상을 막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과거에는 달걀의 콜레스테롤 함량 때문에 섭취를 망설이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달걀 한 개에 약 186mg의 콜레스테롤이 들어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최근에 많은 연구들은 식습관으로 인한 콜레스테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미치는 영향이 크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달걀에 포함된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물질이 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달걀의 좋은 영양소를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로 섭취량입니다. 일반적으로 건강한 성인의 경우 일주일에 7개 정도의 달걀을 섭취하는 것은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이 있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적절한 양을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로 조리 방법입니다. 날달걀이나 반숙으로 섭취할 경우 살모넬라균과 같은 식중독균에 노출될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고령층에서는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으므로 달걀은 속까지 완전히 익혀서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흰자와 노른자가 모두 단단해질 때까지 충분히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로 신선도 확인입니다. 신선한 달걀은 물에 가라앉지만 오래된 달걀은 물에 뜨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달걀 내부의 공기 주머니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달걀을 깼을 때 노른자가 봉긋하게 올라와 있고 흰자가 퍼지지 않는다면 신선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선하지 않은 달걀은 영양소 손실뿐만 아니라 식중독 위험도 높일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삶은 달걀은 보관 방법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잘못 보관된 삶은 달걀은 세균이 빠르게 번식하기 좋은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달걀 껍데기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한 구멍들이 있는데 삶는 과정에서 이 구멍을 통해 세균이 내부로 침투할 수 있습니다. 부적절하게 보관될 경우 이렇게 침투한 세균이 번식하면서 유해 물질을 생성할 수 있으며 일부 연구에서는 이러한 물질이 신장 결석의 위험을 높일 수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또한 껍질째 오래 보관된 삶은 달걀에서는 황성분이 변하여 독성 물질인 황화수소가 생성될 수 있으며 이는 노른자 주변을 녹색으로 변하게 만들고 소화 문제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삶은 달걀은 올바르게 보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장 안전한 방법은 달걀을 삶은 즉시 찬물에 담가 빠르게 식힌 후 껍데기를 깨끗하게 제거하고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것입니다. 이때 용기에 물을 약간 넣어주면 공기 접촉을 줄여 신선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냉장 보관한 삶은 달걀은 대략 7일 정도까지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만약 껍질을 제거하지 않고 보관하고 싶다면 원래의 달걀 포장 용기나 전용 보관함에 넣어 냉장고에 보관하되 껍질을 제거한 것보다 신선도가 빨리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달걀의 영양가를 더욱 높이고 건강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궁합이 좋은 음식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 첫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에는 철분, 엽산, 비타민 등이 풍부한데요. 달걀의 비타민 D는 시금치의 칼슘 흡수를 돕고 달걀의 지방은 시금치의 지용성 비타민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또한 둘 다 루테인을 함유하고 있어 눈 건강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시금치 오믈렛은 맛과 영양을 모두 갖춘 훌륭한 조합입니다. 두 번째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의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리코펜은 달걀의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크게 높아집니다. 토마토 소스를 곁들인 달걀 요리는 영양학적으로 매우 좋습니다. 토마토의 비타민C는 달걀의 철분 흡수도 촉진하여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통곡물입니다. 오트밀, 현미, 퀴노아 같은 통곡물은 식이섬유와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달걀의 단백질과 통곡물의 복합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꾸준히 공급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특히 혈당 관리가 중요한 분들에게 좋은 조합입니다. 함께 먹는 것을 피해야 할 음식으로 첫 번째로 고당분 음료 및 디저트입니다. 달걀과 함께 설탕 함량이 높은 주스나 탄산음료, 과자 등을 섭취하면 달걀 단백질의 소화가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고당분 식품은 달걀의 혈당 안정 효과를 상쇄할 수 있습니다. 물이나 무가당 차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고나트륨 식품입니다. 베이컨, 햄, 소시지와 같은 가공육은 달걀과 흔히 함께 먹지만 나트륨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달걀 자체에도 약간의 나트륨이 있으므로 함께 섭취 시 하루 권장량을 쉽게 초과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과도한 카페인 음료입니다. 커피나 차와 같은 카페인 음료를 식사 직전에 마시면 달걀에 함유된 철분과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철분과 칼슘 흡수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분들은 달걀 식사 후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카페인 음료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은 우리 건강에 매우 유익한 식재료이지만 그 효과를 제대로 누리기 위해서는 올바른 섭취 및 보관 방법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삶은 달걀은 세균 번식과 독소 생성의 위험이 있으므로 빠르게 식혀 껍데기를 벗기고 밀폐하여 냉장 보관하고 가급적 일주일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시금치, 토마토, 통곡물과 같은 좋은 음식과 함께 섭취하여 영양 흡수율을 높이고 고당분, 고나트륨, 과도한 카페인 음료와의 동시 섭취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가 여러분의 달걀 섭취 습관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동물복지 달걀 구매를 원하시면 영상 더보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